자, 자, 자.
역전하자.
여덟 개 맞고 아홉 개.
까비! 안 돼. 휴.
오우.
어 20점 차다.
빅맨이 확실히 좋아. 지근하게. 어, 이 양갱 맛있겠네.
누구 건지 모르겠다.
뚜부 양갱 맛있겠네.
안 돼.
병신이네, 그냥.
안 돼. 오, 나이스 리.
어, 나이스!
어, 좋다.
가드에 리바 가담 좋아요.
됐다. 잘한다. 까비.
됐다. 좋아. 아이고.
오.
오.
어, 어.
원래 뱅크인가? 이제도 느낌인가?
누가 봐도 알아, 뽀록인 거.
이제도도 다 뽀록 같긴 해.
없다. 오! 야, 이번에 성공시키면 할만해.
Three? Three? Three?
나이스! 좋다! 아, 까비.
한 번 더, 한 번 더. 옆에 주심, 옆에 주심. 아, 나이스 콜.
트래블링이었어?
아니, 파울. 짝 소리 났죠. 아, 그래. 오, 스텝 좋은데? 사이드.
7초.
저이 새끼 왼쪽은 안 보고.
사이드, 미들. 아이, 뭐야, 뭐야! 아이, 뭐야!
병신이네.
진짜?
오존이야, 오존.
오케이. 아이, 좋았다. 하세요, 직접. Good shot. 까비! 훨씬 나.
어, nice 리, 나이스 리.
좋아! 15, 15점 차, 15점 차. 할만해, 할만해.
오, 맞고 나오면 13점 차. 자, 이렇게 되면 원용은 누구야?
나다.
1쿼터에, 1쿼터에 있었는데 지금 빠진 사람 누구예요?
나다. 나야, 나야. <laughs> 내가 범인이었어. 내가. 범인이 너무 정확해.
근데 저 친구들 대회 연습해야 되면은 본인들끼리 뛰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수비 같은 거 맞춰봐야 돼.
이- 이번까지만 이렇게 하고 하지 뭐.
여기는, 여기는 1시에 가야 돼요.
어이! 1시에?
네.
저 한, 한, 1시 20분쯤?
아.
결혼, 1시 20분? 1시 20분에 가야 됩니다. 결혼식 있다. 아, 결혼. 누구 결혼식?
회사 가장 친한 동료?
그럼 가야지. 12초, 11초, 10, 9, 3? 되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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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블루핸드.
와,
오, 좋다.
아,
존나 단단하다.
잘 안 떨어져.
오!
스탠드.
오! 13점 차.
야, 동유럽, 발칸반도.
아니 근데 영상 찍어가지고 해설하는 거야 지금?
갔다 왔대. 아니, 그런 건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네, 영상 막상 보는데 아무 말도 없으면 좀 심심하긴 하다.
그렇긴 해요.
본인에 대한 코멘트 이런 거 들으면 재밌거든.
맞아 맞아.
왠지, 왠지 약간 오른쪽으로 빠질 것 같아. 살짝 오른쪽으로 빠진다. 아? 잘 들어가네. 어우, 좋다. 움직임 좋아.
쓰리.
오, 좋다. 오, 까비, 까비, 까비.
클린하게 들어가면.
와, 나이스! 나이스 패스!
오, 나이스 패스. 아이고, 싫어.
까비! 아, 까비.
아이고
공아 없어. 그렇지.
수비가 좋다 수비가.
쓰리? 뱅크?
오, 저기서, 오!
어떻게 건드렸어? 아, 좋은데?
오! 자, 하나만, 하나만 더 막자. 하나만 더 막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오, 민규 좋은데?
민규 박스 좋았어.
발목?
어?
조졌다.
착지가 잘못됐구나. 아이고, 민규 발 밟았나?
아이고
아, 좆됐다, 이거.
큰일 났네. 진호 좀 많이 아파 보이는데.
아이고.
아, 근데 신발 벗으면 안 돼.
형, 안 뛸 거면 벗는 게 나아요.
그런가?
어차피 부을 거.
오, 그쪽 발 뒤지면 안 되지.
처음 다쳐봤나? 저게 아닌데?
예. 다쳐본 사람만 이게.
아 많이 안 다쳐봤네.
몸이 튼튼했, 몸이 튼튼했구나.
<laughs> 지금도 발목이 시큰한데. 야 뭐 많이 죽었더라도 학교 때 더 잘했던 것 같은데.
학교 때?
어 젊어서 그랬나?
요즘 야, 양쪽 십자인대가 나가고 시작해.
너 양쪽이야? 왜?
자, 어깨도 아파요, 쟤?
나갔어.
언제? 한쪽은 언제?
한 명, 한 명 뛰어야 될 것 같은데.
한 1, 1, 1년, 1년?
흰색. 화이트에서 한 명.
1년 한 반 됐나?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틱탁틱탁. 남은 시간 2분. 오케이. 종호 형의 실수.
과연 창규는 뭐, 하- 어, 뭐 할 건가요? 뭐 하게요? 뭐 할 건가요?
이게 패스에 겉멋이 들었어. 오, 좋은데?
오, 까비!
아하.
8, 17. 좋다. 오, 까비. 오, nice 패스! Nice 패스. 다시 15점. 다시 15점.
저기 누워있으면 위험한데?
Nice 패스! 어이!
<laughs> Nice 어시라 그런 거냐, 너 지금? 씨, 지, 지가, 지가 어시라고, 지가 nice 어시라 그래.
아, 내 패스 너무 좋았어. 귀엽노. 3, 12. 아, 안 들어가죠?
동화가 많이 좋아졌네. 보통 저럴 때 다치는데요?
안 들어갈 때?
아니요, 본인 잘 될 때.
아, 잘 될 때? 까비? Nice 패스. 좋다. 후! 와, 11점 차, 11점 차.
오, 많이 쫓아왔는데? 많이 쫓아왔는데?
좋아. 진짜 내가 범인인가 본데. 오! 오! 대박! 와!
야, 넣고 끝나면 9점 차.
6초. 6초.
아이고, 아이고.
과연? 와! 됐어, 이거.